안녕하세요. 영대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. 오늘은 신축을 소개시켜 줄 거예요. 근데 신축이 뭐 많이 비싸면 내가 소개 안 해주겠죠. 어, 많이 할인된 신축 원룸이에요. 깔끔하고 방 크지는 않지만 깔끔하고, 이 집이 방향이 남향이 아니고 서북 방향이에요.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건 아닌데 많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은 아니다. 이 집에 방이 한 개 남았고, 그래서 할인된 가격으로 이십팔만 원에 보증금 백만 원에 월 이십팔만 원에 관리 물론 포함이고요. 소비 없어요. 우리는 소개비 안 받다, 그죠? 전세밖에, 전세 외에는 소개비를 안 받아요. 자, 이런 방이 그러니까 어, 신축으로 살고 싶은데 한 이십 대 가격으로 살고 싶다. 어, 요 방을 선택하면 돼요. 어, 이 방의 위치는 어디쯤이냐면 온천골 뒤에요. 영대 서문, 공대생들이 좋아하겠죠. 상대도 안 멀어요. 상대, 공대 뭐 이런 분들이 여기를 선택하면 매우 좋죠. 어쨌든 이십팔만 원짜리 신축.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 이렇게 뭐라 하나, 이걸 이선은 아, 몰딩을 위에 천정만 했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가로선을 이어가지고 어, 투톤으로 도배를 딱 했다, 그죠?
몰드.
티비에는 패신저, 페, 패신저스 그런 영화가 나오네요. 에어컨도 휘센 엘지 거 딱 색으로 딱 집에 들어가 있죠. 방이 신축이 되는 거 있죠, 그죠? 첫 입주는 아니에요. 첫 입주는 아니지만 나름 어, 옵션들이 다 깨끗하다. 뭐, 인터폰, 전자, 어, 도시가스, 도시가스 여기 그 보일러를 보니까 잼다 보일러 했는데 나비엔을 였더라고요. 원룸의 나비엔이 제일 비싸거든요. 어쨌든 문선들도 보면 다 깨끗해요. 천장에 한번 비춰보세요. 천장에 이렇게 천장 등받이 선들도 다 깔끔하게 해놨고요, 그죠? 새로 해놨어요. 방 창문이 아까 서부 방향에 창문이 있다 했죠. 블라인드 하얀색으로 딱 돼 있고, 블라인드 한번 내려볼까요? 자, 딱 있고, 어, 올리면, 아, 이거, 자, 이렇게 있다, 그죠? 자, 이런 집이다. 그리고 여기는 어떤 곳이냐 하면 부엌 및 베란다인데, 베란다가 따로 분리 안 돼 있죠. 요새 신축은 땅값이 원체 비싸가지고. 자, 보시면, 자, 냉장고도 보이고 전자레인지도 보이고, 그리고 나비엔 그 뭐 보일러도 보이고, 그죠? 이쪽 왼쪽으로 돌리면 인조 대리석에 어 뭐냐 검은색 또 뭐 세탁기도 있고, 그죠? 음, 깔끔하게 해놨어요.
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인데 화장실 문을 딱 보면, 그죠? 화장실 물방울 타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해놨고, 또 거울, 그리고 참, 완전 조명을 안으로 매립형으로 딱 했네요. 그죠? 깔끔하게. 자, 화장실 또 천장까지 해놔. 여기는 현관문이에요. 이 집을 들어오는 문이죠. 그죠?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 양쪽 벽을 타일로 했더라고요. 보통은 실내는 타일 안 하고 그 벽지를 하는데 타일로 했어요. 요거는 one step으로 이렇게 바로 열 수 있게끔 그렇게 어, 최신 장비를 했고, 집 건드렸다고 시끄럽다, 그죠? 자, 요거는 이제 음, 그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다시 뭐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붙박이 장이 없기 때문에 옷장을 새로 해줬어요. 지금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아마 그 의자는 또 색으로 이어줄 거예요. 자, 이런 깔끔한 방이 이십팔만 원이다. 어이구, 신축치고 굉장히 싸죠. 어, 방향이 좀 안 좋고 또 저 학교에서 어, 동문 서문으로 있어가지고 어, 한정된 손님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할인된 거지만 좋은 기회예요. 이것이 오히려 어, 낮은 가격으로 신축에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죠. 자, 좋은 방향이거나 아니면 어, 신축이지만 값이 싸거나 이런 방만 소개하려고 애를 써요. 그죠? 제가 저한테 어, 소개비 무료니까 저한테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